사이다 무비툰.
내 이름은 오진호, 입사 이 년 차의 평범한 회사원이다. 회사에서는 대체적으로 성실, 근면하다는 평판을 받고 있고 최근에는 상사들로부터 신뢰도 받고 있는 것 같다. 덕분에 일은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 좋게 생각하고 있다. 그러던 어느 날 고딩 동창회에 초대장이 왔다. 고딩 때 친구들과는 졸업 후 딱 한 번 만난 게 전부여서 반가운 마음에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참가하기로 결정했다. 동창회 당일날 오래간만에 친구들을 만난다는 생각에 한없이 들떠서 약속 장소로 향했는데 모임 장소에 도착해서 보니 일 년 선배인 한진상 선배가 와 있었다. 예전에 그 선배한테 심하게 당한 적이 있는 나로서는 결코 반가울 수가 없었고 방금 전까지 들떴던 마음도 사라졌다. 한진상 선배와 나는 같은 축구부 소속이었다. 한진상은 우리를 빵 셔틀 내지 스트레스 발산용으로 폭력을 휘두르던 이른바 갑질 선배였다. 야, 우진아, 너 가서 담배 사와. 그건 안 될 것 같은데요. 그랬다가 선생님한테 들키면 큰일이잖아요. 후배 주제에 선배 말에 감히 토를 달아? 건방진 자식. 아, 아, 서, 선배님 그만하세요. 그, 그만요. 이게 근데 너 내 말 안 들으면 네 친구들 내가 한 명 한 명 다 작살내놓을 거거든? 그래도 괜찮아? 그게 싫으면 내 말을 잘 듣던가. 한진상은 특히 나한테 제일 심하게 굴었고 내가 아파하는 걸 보고 웃으면서 너 고자질하면 알지? 그랬다간 네 주변 친구들은 내 손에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할 거야 라고 협박했다. 한진상이 졸업하기까지 고교 이 년 동안 지옥을 경험했기 때문에 평생 두 번 다시는 이 인간과 마주치고 싶지 않았다. 하지만 한진상과 친한 녀석이 동창회가 있다는 말을 했고 자기가 낄 자리도 아닌데 참석하는 바람에 불행히도 이렇게 재회하게 됐다. 나 말고도 한진상한테 당한 적이 있는 다른 동기들은 모두 표정이 구겨져 있었다. 술잔이 돌고 분위기가 무르익자 한진상이 큰 소리로 자기 자랑을 시작했고 그 소리는 힘들지 않게 내 귀에도 들려왔다. 내가 부모님 인맥으로 지금 대기업에 다니는데 고연봉을 고생 안 하고 받는 나 같은 애들을 이 사회에서는 금수저라고 부러워한다지 아마? 역시 전 선배님이 금수저일 줄 알았어요. 내가 좀 그렇지. 나 같은 애들 주변엔 여자애들이 사정없이 꼬여. 인생 즐기며 사는 거지 뭐. 일부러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떠드는 한진상의 얘기를 조금 멀찍이 떨어져서 듣고 있었는데 한진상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내 자리로 다가왔다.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고 일부러 시선을 피했지만 한진상은 내 옆에 와서 희죽희죽 웃으면서 나를 쳐다봤다. 이제 나이도 웬만큼 먹었고 설마 옛날같지는 않을 줄 알았는데 그런 기대를 비웃기라도 하듯 한진상은 예전 모습 그대로였다.
야, 오래간만이다. 너 요즘 뭐하고 사냐? 평범한 회사원입니다. 어디 조그만 중소기업 평사원이겠지 뭐. <laughs> 담배가 다 떨어졌네. 너 얼른 뛰어가서 사갖고 와. 예전과 하나도 달라진 게 없는 한진상을 보면서 어이가 없었지만 절대 이 인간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. 그런 건 본인이 직접 다녀오시죠. 어쭈? 너 지금 나한테 반항하는 거냐? 반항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필요한 건 직접 해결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게 근데 진짜 너 언제부터 내 말에 따박따박 말대꾸를 했냐? 너 나 잠깐 보자. 내가 담배 심부름을 거절하자 한진상은 그 자리에서 내 얼굴을 발로 두 번 걷어찼다. 눈 옆이 찢어지고 피가 흥건하게 얼굴을 뒤덮는 큰 부상을 입었고 동창회에 모여있던 동기들 사이에서 소란이 일어났다. 동창 모임은 아수라장으로 변했고 병원으로 향한 나는 상처를 봉합하는 치료를 받았다. 아무 잘못 없이 묻지마 폭력이나 다름없는 취급을 당한 나는 이 일을 절대 용서하고 넘어갈 수 없다고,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굳게 다짐했다. 우선 치료비와 위자료를 청구하기 위해 경찰을 찾아가 얘기한 후 피해 신고 접수를 했다. 그날 현장에 같이 있었던 동기들이 나를 위해서 한진상의 주소, 직장 등을 알아봐줬고 경찰서에 정보를 제공했다. 고딩 때 나는 솔직히 한진상을 무서워했고 아무리 부당한 대접을 받아도 시키는 대로 따랐었다. 하지만 사회인이 되고 여러 가지 일을 경험한 어른이 된 지금 한진상이 어떻게 나오든 그때처럼 고분고분 따르지 않을 생각이었다. 솔직히 나이만 먹었지 고딩에서 성장이 멈춘 것처럼 일도 변한 곳이 없는 한진상을 보니 저대로 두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겨날 게 분명하다고 생각했고 이참에 철저하게 자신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해야겠다고 생각했다. 나의 이런 결심을 알 리가 없을 텐데 누구한테 듣고 찾아왔는지 어느 날 퇴근하고 회사 밖으로 나왔더니 한진상이 회사 앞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. 나를 발견하고 처음엔 째려보는 것 같더니 본인이 지금 짜증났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지 혀를 몇 번 차더니 침을 퇴 뱉었다. 지난번 부상을 입었을 때를 생각하면 한진상이 나한테 또 어떤 짓을 할지 몰랐고 나는 민첩하게 핸드폰 녹음 기능을 온으로 해놨다. 한진상이 바싹 다가왔고 나도 모르게 자세를 잡았는데 내 손목을 휘어잡았다. 왜 이러시는 거예요? 몰라서 물어? 피해 신고서 같은 거 내지 말라고! 벌써 접수했습니다. 내가 그렇게 말하자 한진상은 급 당황했다. 이게 하지 말라니까 왜 쓸데없는 짓을 벌여? 너 네 주변 사람들 다쳐도 좋아? 응? 레퍼토리가 하나도 안 변하셨네요. 그런 말은 고딩 때까지만 통하는 거고요. 경찰에 붙잡히면 뭘 하실 수 있는데요? 내가 경찰 따위를 무서워할 것 같냐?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네 주변 사람들 박살내놓을 거니까 각오해! 방금 하신 말씀 다 녹음됐으니까 이것도 경찰의 증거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, 녹음? 이게 진짜 그거 당장 이리 안 내? 화가 난 한진상은 예상대로 나한테 폭력을 휘두르려고 했다.
핸드폰 어디 뒀어? 너 또 피 보고 싶냐? 그렇게 하면 할수록 선배 입장만 더 불리해진다는 거 정말 모르시겠어요? 닥치고 핸드폰 내놔! 우리 둘은 그 자리에서 싸움이 벌어졌고 한진상은 쉬지 않고 큰 소리로 고함을 쳤다. 그러자 지나가던 행인들이 전부 우리 주변으로 몰려들었고 점점 어수선해졌다. 그중에 회사 상사 한 분도 섞여 있었는데 그분이 경찰에 신고를 해주셔서 현장에 출동한 경찰에게 한진상이 체포됐고 상해죄로 구치소로 넘겨졌다. 한진상이 체포된 사실이 알려지자 부모님 인맥으로 들어갔던 대기업에서는 해고 처분을, 화가 난 부모님으로부터는 절연당한 후 대기업 사원에서 하루아침에 무직자 신분이 돼버렸다. 쉽게 들어가서 쉽게 번 돈을 유흥비로 가볍게 써온 한진상의 통장 잔고는 거의 바닥이었고 위자료와 치료비를 지불하자 생계를 이어가기도 힘들어서 고급 맨션에서 나와 허름한 아파트로 이사를 해야 했다. 그렇게 되자 나에 대한 분노는 더욱 심해졌고 몇 번이나 협박성 전화, 라인을 보내왔다. 나는 주저하지 않고 즉시 경찰에 이 사실을 알렸다. 이미 폭행 전과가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곧장 한진상에게 엄중주의를 줬고 내 주변에 접근하지 말라고 경고했다. 경찰이 직접 나서자 또 체포되는 게 겁이 났는지 그 뒤로는 나를 협박하거나 찾아오지 않았다. 그렇게 몇 년 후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한진상과 다시 만나게 됐다. 성실하고 근면한 태도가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회사에서 승진도 했고 부하 직원도 많이 거느린 중역 간부 사원이 된 나는 전보다 훨씬 바쁘게 살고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 하청업체의 부장과 함께 평사원이 한 명 인사를 하러 찾아왔는데 항상 신세가 많습니다. 오늘은 저희 신입사원을 소개하려고 찾아왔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어? 한진상 선배가 여긴 어떻게... 하청업체 부장이 데리고 온 신입사원은 바로 한진상 선배였다. 한진상이 재취업한 회사는 우리 회사 하청업체였고 설마 이렇게 만날 거라고는 서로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지만 한진상 표정은 정말 가관이었다. 내가 들은 바로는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해고된 후 재취업이 잘 안 됐고 그러다 보니 빚을 많이 지게 돼서 지금은 그 돈을 갚기 위해 여러 가지 알바를 하면서 고생하고 있다고 들었다. 서로 아는 사이세요? 네. 지난번 일은 제가 큰 결례를 범했습니다. 정식으로 사과드립니다. 그때 상처났던 부위가 아직 흉터가 남아있어요. 보세요, 여기. 죄, 죄송합니다. 자네 무슨 짓을 했던 거야 대체? 그 얘기는 회사로 돌아가셔서 천천히 하시죠. 솔직하게 말씀드리세요, 선배님. 아셨죠? 다 지나간 일인데. 네? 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 뒤 한진상 선배는 나에게 존댓말을 썼고 내 앞에서 늘 허리를 숙이는 자세로 서 있게 됐다.
지금까지 인성 나쁘고 특히 자기보다 아래인 후배들을 괴롭히는 게 취미였던 한진상을 알고 있는 나로서는 하청업체 부장에게 만약 한진상 밑으로 후배가 들어온다면 그 후배가 혹시 한진상에게 갑질 피해를 입고 있지는 않은지 정기적으로 체크해달라고 특별 부탁을 해뒀다. 나 같은 사람이 또 생기는 일은 반드시 막고 싶었기 때문이다. 그 뒤로 나는 상사 입장에서 한진상을 주의 깊게 관찰했고 한진상은 주위의 감시 속에서 조심조심하면서 어쨌든 열심히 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다.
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